100세 세상의 축복이 대시 배움을 놓지 않는 사람들의 인생 전략 대시 길게 사는 게 복이냐고요? 요즘은 길게 잘 살아야 복이지요. 100세 시대는 더 이상 미래 이야기가 아니다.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의 현실이며 다가올 나의 모습이다. 하지만 길어진 인생이 모두에게 축복은 아니다. 누군가에겐 두 번째 기회의 시간이고 또 다른 누군가에겐 불확실한 생존의 무대다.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대한민국 국민의 평균 기대 수명은 83세를 넘었다. 건강 수명 역시 74세 이상으로 늘었다. 이 말은 곧 은퇴 후에도 최소 20년에서 30년 가까이 더 살아야 한다는 의미다. 문제는 이 추가된 시간을 어떻게 채우느냐다. 누군가는 그 시간을 무료함과 단절 속에 흘려보내고 누군가는 새로운 도전을 향한 시간으로 바꾼다. 그리고 이 차이는 하나의 질문으로 요약된다. 당신은 지금도 배우고 있는가? 장수는 축복일까 고립일까? 인생 후반전의 진실과 거해는 은퇴와 함께 인생의 마침표가 그어지곤 했다. 그러나 지금은 다르다. 60세는 더 이상 끝이 아니다. 60부터 인생 2막이라는 말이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지는 시대다. 문제는 장수 그 자체가 아니다. 고립, 무기력, 단절이 문제다. 퇴직과 함께 사회적 관계는 줄어들고 자아 정체성은 흐려진다. 뇌와 마음은 점점 무뎌지고 소속감 없는 삶은 자존감을 위협한다. 이때 등장하는 가장 강력한 해결책이 배움이다. 배움은 더 이상 청년만의 특권이 아니다. 지식을 얻는 행위를 넘어서 마침표 관계를 회복하고 마침표 자존감을 살리고 마침표 경제적 기회를 넓히는 삶을 다시 설계하는 기술이 된다. 배움은 삶의 조건을 바꾼다. 관계, 수입, 자존감의 삼각구조. 전국의 평생 학습관과 온라인 강의 플랫폼에서는 50에서 70대 수강생이 꾸준히 늘고 있다. 그들은 스마트폰으로 영상을 만들고 외국어를 배우며 커피 바리스타나 목공예 같은 새로운 기술에 도전한다. 이러한 배움의 현장에는 공통점이 있다. 첫째, 새로운 관계가 생긴다. 배움은 사람을 만나는 출입구다. 함께 배우는 이들과 자연스럽게 대화가 오가고 인간관계가 확장된다. 둘째, 수입의 가능성이 열린다. 배운 기술로 소규모 창업을 하거나 블로그, 유튜브로 콘텐츠를 제작해 수익을 얻는 이들이 늘고 있다.
셋째, 자존감이 회복된다. 무언가를 해냈다는 감각은 특히 노년기의 가장 큰 정신적 자산이다. 배움을 통해 다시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는 존재로 설 수 있다는 경험은 삶의 무게를 가볍게 만든다. 배움은 생존을 위한 기술이 아니라 존엄을 지키는 방식이다. 지금 시작해야 할 인생 2막 배움이 답이다. 통계청의 2021년 사회조사에 따르면 60세 이상 인구 중 약 36%가 자신의 삶에 만족하지 않는다고 응답했다. 반면 평생학습 프로그램에 지속적으로 참여하는 고령자는 삶에 만족하며 사회적 역할감을 느낀다는 연구 결과도 있다. 서울시 50플러스 재단의 사례 연구에 따르면 학습 참여자는 다음과 같은 긍정적인 효과를 경험했다. 마침표 일상 스트레스 완화 마침표 의료비 지출 감소 마침표 새로운 수입원 확보 마침표 사회적 소속감 향상. 배움은 단절을 연결하고 침묵을 대화로 바꾸며 무기력을 행동으로 전환하는 실질적인 수단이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스스로 삶을 이끌 수 있다는 감각을 되찾게 해준다. 지금이 바로 그 시작점이다. 당신의 인생 2막 지금부터 열 수 있다. 전국의 평생교육기관 디지털 배움터 온라인 강의 플랫폼은 누구에게나 열려있다. 지금 당장 검색창에 backslash 근처 backslash를 입력해보자. 100세 시대는 준비된 자에게만 축복이 된다. 그리고 준비는 배움이라는 작은 한 걸음에서 시작된다.